안녕하십니까. AP투자연구소 소보성 전략팀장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, 피에스케이 되겠고요. 코드번호 319660 되겠습니다. 오늘 1월 25일 오후 1시 18분 지나고 있고요. 피에스케이 제가 좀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데 삼성전자 관련해서 뭐 이야기들 좀 쭈루룩 나오다가 어제 사실 금요일날 시간으로 좀 많이 올랐었거든요. 제가 그 1월 21일 날 장이 끝날 때 이게 좀 올라가면서 시간외로 이거 분명히 오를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근데 삼성전자, 인텔 관련해서 뭐 이야기가 좀 나오면서 뭐랄까요? 인텔이 이제 어느 정도 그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그게 뭐 사실상 그렇지도 않고 실제로 그게 벌어진다고 해도 시간이 좀 걸린다까지 어느 정도 지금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근데 세계 반도체 업계 1위 인텔이 이제 파운드리 위탁 생산을 늘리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죠. 근데 뭐 삼성전자랑 좀 저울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TSMC라던가. 근데 이거를 그 아무래도 삼성전자의 CPU 파운드리를 맡길 것 같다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될지 언제까지가 걸릴지가 아직까지는 의문이다 정도로 나와 있어요. 왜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리냐면 아무래도 삼성전자 반도체와 굉장히 관계성이 깊은 피에스케이가 아닐 수 없고 전 세계적으로도 피에스케이 그 제품이 들어가려면 어느 정도 이것들이 이제 제품이 공급화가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저 반대로 생각하면 그 피에스케이가 세계에서도 압도적으로 1위거든요. 감광액을 제거하는 드라이 스트립 기술이. 그러면 자, 피에스케이의 주요 고객사가 우리나라는 뭐 하이닉스, 삼성전자 되겠고 해외 쪽으로는 뭐 인텔, TSMC 다 해당이 돼요. 그러면 파운드리를 늘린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관련 장비인 피에스케이 감광액을 재개한 그 드라이 스트립 장비가 다 수요가 공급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비단 이건 삼성전자의 문제만이 아닌 거죠. 어디 쪽으로든 파운드리가 실질적으로 공급 확대가 되면 분명히 피에스케이는 어디 쪽으로 가든 공급 확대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가정했을 때 일단 인텔 자체가 외주 관련해서 이제 파운드리 같은 것들을 좀 찾아보고 있는데 뭐 이게 뭐 진짜로 가시화가 정확하게 되고 어떤 수치화가 되면 저는 당연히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뭐 삼성전자가 아니라도 크게 상관이 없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도 있어요. 근데 반면 뭐 최대 공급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요. 뭐 어느 정도 악영향으로 끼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또 뭐 이 회사에서 좀 더 영업적으로 잘 구성을 한 뒤에 뭐 TSMC라던가 인텔 쪽으로 또 공급을 더 확대하면 그게 또 어느 정도 좋은 방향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. 일단은 기관은 순매수가 일어나고 있어요. 오늘까지 한번 살펴볼까요? 기관 오늘도 피에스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오늘 2000주 거의 뭐 200만 주 가까이 들어오고 있는데 기관이 이렇게 들어오는 이유가 뭘까요? 아마 저랑 똑같은 좀 관점인 것 같거든요. 이대로 이렇게 쉽게 끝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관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 자체는 이 파운더리 인텔은 삼성전자, 물론 삼성전자와 관계가 깊지만 다른 회사들, 다른 국제적인 기업에서도 세계 1위 감광액을 제거하는 걸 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필수 요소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성전자 주가랑 상관없이 삼성전자가 인텔을 손을 잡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성이 어떻다? 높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리하자면 어쨌든 그 인텔과 삼성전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찌라시로 목요일날 이후에 금요일날 시간으로 올랐다가 그게 뭐 확정되지 않은 어떤 이야기들로 다시금 좀 빠졌다가 다시 조금 가시화가 되는 느낌이 있으면서 어느 정도 양봉 느낌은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딱 좋은 게 31선 지지하면서 지금 오히려 지금 모든 1일선들이 다 모이고 있죠. 지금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이때부터 어느 정도로 그 뭐랄까요, 상승 호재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솔직히. 자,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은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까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요. 여기서 더 큰 상승해서 42,900원은 충분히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 뭐 계속해서 살펴볼 종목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좀 호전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다만 감광액 그 장비가 뭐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당연히 뭐 할 수 없겠죠. 근데 어느 정도 이런 공급 방안들에 대해서 확대가 지속이 된다고 하면 분명히 수혜받을 종목일 가능성은 크다라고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김용재소장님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. 자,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엔터 치시면 여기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여기 라이브로 반짝반짝 빛나는 곳 밑에 보이시죠? 여기 클릭하게 되시면 자, 1월 19일, 18일, 15일, 14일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죠. 자, 여기 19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볼게요. 오늘 19일이죠. 이런 식으로 1월 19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 댓글 리딩 무료로 다들 받아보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오늘 아침 7시 12분부터 저희 소장님께서 일찍이 출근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무료 추천 종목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, 단타 개념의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뭐 미국 시장이 증시가 휴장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원래는 이제 장 시작 전에는 미국 증시를 읊어주시거든요. 그리고 주요 이슈 같은 것들 좀 말씀 드리고 있고, 장 시작 30분 전 이런 식으로 동시호가 이야기가 되고 있고, 9시부터 머큐리 현재가 기준 매수, 손절가 목표가, 나인테크, 그리고 신라 SG 이런 식으로 또 손절가 목표가 나오고 있습니다. 코스피, 코스닥 상승 출발이고 1차 목표가 달성, 추가 상승 중입니다 라고 차트 그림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다 언급해드리고 있고, 자, 또 나인테크 신고가 결성하면서 1차 목표가 달성 급등 6% 상승했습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네요. 그리고 신라 SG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달성, 추가 상승 중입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, 1차 목표가 달성, 추천 매수가 대비 8% 상승했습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세 종목 중에 두 종목 수익, 한 종목 보유 중입니다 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무료 추천 종목은 초단타로 진행이 된다. 이런 걸 함으로써 뭐 어떤 식으로 되는 거지 이걸 막 무리하게 따로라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VIP 회원들의 추천 종목은 매수 매도가 쉬운 종목들로 선별해서 따로 또 추천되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, 뭐 이런 식으로 할인 프로그램도 있다고 합니다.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하셔가지고 또 물어보셔도 되고, 뭐 9시 20분에 기관 매수, 외국인 매수, 개인 매도 이런 것들도 또 체크해 주시고요. 이렇게 뭐 쭉쭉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매매 결산 확인도 해보실 수 있고, 점심시간 지나서 뭐 이런 이야기들도 계속해서 이야기 되고 있는데, 주식을 좀 혼자 하시는 분들 중에 어려움 겪는 분들 있으면 들어와 보셔서 무료 종목 한번 받아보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전화 걸어보시고 무료 상담 한번 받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